하루 세 끼를 다 먹어도 만 원이 안 되는 산티탐의 재래시장.
지중생활.
요새 거의 매일 가는 시리 와타나 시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어느덧 한 달 살기의 막바지인데요. 한 달 살기의 좋은 점은 점점 살면서 어떤 게 비싼 거고 어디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를 대략 파악한다는 거예요. 저는 요새 더 현지 느낌이 나고 물가도 더 저렴한 산티탐에 주로 있는데 시리와타나 재래시장은 산티탐 한가운데 있는 큰 시장으로 옷, 네일, 먹을 것까지 다양한 게 있는 재래시장이랍니다. 역시 시장 구경은 너무 재밌어요. 상인들은 아침부터 바삐 움직이더라고요. 시장에서 여러 음식도 사고 구경합니다. 진짜 현지인들이 먹는 음식과 가격들 그리고 신기한 것들이 많은데요. 여기서 먹을거리도 사가면 너무 좋겠네요. 아, 기념품은 다른 곳에서 사면 더 좋은데 그건 다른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조금씩 good이다. 독, 독쪽, <laughs> 독쪽 디저트래.
이제 한 달 살기의 마지막이네요. 저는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